올리고 삼육오를 아십니까? 올리고 삼육오는 심부의 평균 삼십구에서 사십오 도의 온열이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마사지하듯 전달함으로써 혈관을 확장시켜줍니다. 이로 인해 인체 모든 조직의 혈액순환이 좋아지므로 모든 질병을 치유할 수 있는 기초를 마련해줍니다. 본 제품은 고주파 특성화 기술을 적용하여 컴팩트한 일체형 기기로 개발된 의료기기입니다. 올리고 삼육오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후면에 부착된 메인 전원 스위치를 켭니다. 그리고 먼저 맨발을 발판에 올리고 on and off 시작과 끝 버튼을 눌러 기기를 작동시킵니다. 이때 이 초 동안 한 번의 삐 beep 소리와 함께 전원이 켜집니다. 두 발판 사이에 인체 도안의 적색 엘이디가 점등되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 설정 버튼으로 사용 시간을 설정합니다. 기본으로 설정된 시간은 삼십 분입니다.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로 시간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출력 세기를 설정해줍니다. 출력의 강도는 일에서 십 레벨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출력을 일 단계부터 단계적으로 올려 사용하여 사용자에게 맞는 적절한 열감을 찾아 강도를 맞춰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뜨거움이 느껴지면 출력의 강도를 낮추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끝내실 때는 on and off 시작과 끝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때 삐삐삐 세 번의 beep 소리와 함께 작동이 멈춥니다. 그러면 발판 플레이트에서 발을 가만히 떼시면 됩니다. 장시간 사용하지 않을 시에는 후면의 메인 전원 스위치를 꺼주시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주면 됩니다. 올리고 삼육오 제품을 사용하면 몸 온도를 상승시켜 한기를 없애고 땀을 배출해줍니다. 체온이 일 도 내려가면 우리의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 떨어집니다. 반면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면역력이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올라갑니다. 특히 암세포는 삼십오 도 저체온에서 많이 증식하는데 올리고 삼육오는 몸 온도를 상승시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올리고 삼육오 제품에서 발생하는 열은 외부에서 유입된 열이 아니라 심부 깊숙이 생성된 심부 생체열입니다. 그로 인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세포에 더 많은 산소를 공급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세포를 활성화합니다. 그리고 제이의 심장이라 불리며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발, 장딴지로부터 이 심부 생체열이 혈액을 펌프질 해줌으로써 순환계의 가장 중요한 혈액순환 개선으로 우리의 건강을 책임집니다.
올리고 삼육오 제품을 사용하면 신체 신진대사 기능이 정상으로 회복됩니다. 신진대사가 촉진돼 세포들이 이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어 내 몸속에 축적된 지방 등의 물질을 태워 에너지로 배출하고 혈관벽에 점착된 물질, 노폐물, 콜레스테롤, 지방, 독소 및 일체 유해 물질을 체외로 서서히 배출시켜 신체의 신진대사 기능을 정상으로 회복시켜줍니다. 올리고 삼육오 제품을 사용하면 통증을 치료해줍니다. 고주파 에너지로 통증 신경 전파를 차단하고 도파민과 같은 기분을 좋게 하는 호르몬을 분비하고 혈액량을 증가시켜 산성화 감소, 부종 감소 및 상처 치유로 내 몸에 있는 통증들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올리고 삼육오 제품을 사용하면 면역력과 자가치유 능력을 회복하도록 도와줍니다. 올리고 삼육오를 사용하면 내 몸의 체온이 상승하는데 이때 따뜻한 체온은 혈액순환 개선으로 산소 영양분과 더불어 항체, 백혈구가 생성되어 신체 저항력이 올라 면역력이 증대되고 그로 인해 자연 자가치유 효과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몸의 체온 일 도를 올려야 합니다. 체온 일 도를 올려주는 비법은 바로 올리고 삼육오입니다.